네, 반갑습니다. 헵시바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우리 자매님들이 빠지기 쉬운 오류들 세 가지를 정리해 놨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는 형제와의 관계에서 원활할 수가 없고 건강하게 발전될 수가 없거든요. 특히 관계 초기에는 이 점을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관계를 이제 지속해 가는 과정 가운데 연애, 그리고 나중에 결혼 생활에 있어서도 자매님들이 굉장히 빠지기 쉬운 오류예요. 실수를 굉장히 이 지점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부분을 그래서 꼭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상대방 형제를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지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있잖아요. 이단이 있으면 이단을 당연히 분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분별하고 판단이 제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여기 영상 이렇게 네, 카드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판단은요, 그러니까 공부하지 않는 태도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쉽게 닫는 거예요. 생각을 닫고 아무도 그 생각을 다시 열 수 없어. 그러니까 너의 생각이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잖아. 어, 그 형제에 대해서 너가 잘못 판단한 걸 수도 있잖아. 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할 수조차 없는, 머리를 이렇게 닫아놓은 상태. 어, 그래서 어떤 정보도, 새로운 정보도 다시 입력될 수 없는 상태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형제관계뿐만 아니라 생각을 열어두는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우리가 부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꽂힐 수 있죠. 특히 이제 뭐 형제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내가 상처받을 지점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떤 지점들이 탁 튀어나왔을 때 어떤 단어를 하나 딱 썼어요. 근데 그 단어가 어, 이 단어를 쓰는 사람이니까 이런 이러한, 어, 사람이겠군 하면서 내가 혼자서 그냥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엠비티아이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엠비티아이가 이러니까 어, 얘는 이렇게 평생 살아가겠군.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해서 내 생각을 아예 이제 그쵸, 막아두는 거, 랩을 싼 것처럼 <laughs> 두뇌에다가 랩을 싸서 막 숨통이 막혀요. 그래서 판단을 잘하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면 말이 막 안 나와요. 무슨 말 던지면 이 말 한마디 한마디를 다 판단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지도 않고 관계가 발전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판단하지 않으려면요, 이걸 여러분들 이렇게 적거나 기억을 꼭 해놨으면 좋겠는데, 이 문장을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 <laughs> 이 문장을 꼭 여러분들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작은 두뇌로 뭘 알 수 있겠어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욥기의 유명한 구절들 있잖아요. 욥의 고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하신 이야기는 너가 뭘 알아 이거예요. <laughs> 결국에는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가 뭘 아니? 세상이 창조된 거 아니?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비유를 두시, 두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너가 뭘 아니? 알아봤자 뭘 아니? 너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봤자 뭘 아니? 이렇게 <laughs> 너가 네 인생에 대해서 알아봤자 뭘 아니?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판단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첫 인상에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첫 인상에 그 사람의 직업, 뭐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어떤 뭐 신앙에 대해서 하는 뭐 말 몇 마디로 그 사람의 신앙조차도 판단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열어두는 연습을 하자라는 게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방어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우리 자매님들은요, 제가 책에도 썼는데, 우리 자매님들, 모든 자매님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상처받기 쉬운 내 자신을 의식하고 산다. 물론 형제분들도 상처받기 쉽지만, 형제분들 중에는요, 내가 상처받기 쉽다는 걸 의식하고 있지 않은 형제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자매님들은 본능적으로 이제 어, 이렇게 사춘기가 지나면서, 아, 내가 마음이 참 상처받기 쉽구나라는 걸 항상 의식을 하고 살지 않나요? 우리 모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다음 사람들을 만나는데, 예를 들면 내가 예전 남자친구한테 뒤였던 게 있어요. 예전에 썸남한테 이렇게 상처받은 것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마음을 열려고 했는데 그쪽에서 오히려, 그쵸, 어, 내 마음을 더, 그쵸, 배신하는 경험들이 있어요. 그런 어떤 과거의 경험들을 새로운 남자한테 계속 연결시키는 거예요. 너도 그렇겠지. 어, 너도 똑같겠지. 이렇게. 그래서, 어, 그러니까 지나친 일반화의 오류잖아요. 우리가 그동안 뭐 남자를 만나봤자 뭐 얼마나 만났겠어요. 많이 만나봤자 뭐, 그쵸, 열 명, 뭐 이렇게 만났겠죠. 진짜 많이 만나봤자. 그쵸? 근데 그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만나는 사람이 진짜 많이 만났다고 쳐도 그 스무 명이랑 이 남자 전체를 어떻게, 그쵸, 일반화할 수 있겠어요. 그쵸? 내가 특별히 이제 결혼 상대방을 만나는 과정 가운데 있어서 나중에 남편이 돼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남편과 제가 얼마나, 얼마 전에 그 햇맘이라고 우리 헵시바 맘카페 이제 엄마들 모임 그 콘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남편과 자꾸 우리 아빠와 연결시키는 거예요. 이 남편과 자꾸 내가 아, 알았던 그동안의 남자와 연결시키는 거예요. 너도 똑같지 뭐. 이렇게 되는 순간 우리가 그 사람하고 건강한 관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작은 어떤 신호만 있어도 어, 어, 너도, 너도 역시 그렇구나. 어, 역시 남자 이렇구나. 요즘 세상에 얼마나 남자, 어, 여자를 배척하는 분위기예요. 얼마나 아름답지 못한. 그런데 우리가 이 형제를 사람으로 봐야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으로 봤을 때 이 형제의 나름의, 그쵸, 시행착오와 스토리 라인들이 있고 이 형제도 열심히 살아오면서 희노애락이 있어요. 그 사람을 이제 정말 두 눈 마주보고 사람으로 봐줘야 되는 건지, 내가 어떤, 어, 내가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방어하기 위해서 예전에 어떤 과거와 이 사람을 연결지을 때는 이게 우리가 관계가, 그쵸, 아름답게 진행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지 상태로 어, 만나셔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것도 당연히 형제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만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투명한 상태로 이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만큼, 이 사람이 나한테 보여주는 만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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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행해 나가는 관점으로 이 사람과 관계를 맺어야지. 예를 들면 내가 어렸을 때 받았던 뭐 어떤 부정적인 피드백이 있는데 이 사람도 나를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으로 볼 거야 부터 시작해서, 그쵸, 여러 가지 것들을 어, 선입견으로 연결짓지 말자. 그쵸? 그래서 이 문장을 꼭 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은 그 사람과 같지 않다. 이거예요. <laughs> 이 사람은 그 사람과 같지 않다. 이것도 여러분들 적어두세요. 이 사람은 그 사람과 같지 않다. 그래서 지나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세 번째는요. 세 번째가 참 정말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여러분들 그 이상형을 낮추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 기준을 세우지 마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 어, 이게 뭐냐면요. 이상형의 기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이런 거예요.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 존경할 수 있는 남자, 그리고 뭐 하나님만 사랑하는 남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laughs> 많이, 너무 많이 여기에 퍼센테이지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런 얘기 들을 때 조금 마음이 어려워지는 부분도 있거든요. 왜냐면 존경할 수 있는 남자, 대화가 통하는 남자, 하나님만 사랑하는 남자. 네, <laughs> 어떤 부분 때문에 힘든지 알겠어요. 당연히 헵시바는 이런 기준도 너무 중요한 거 아닌가요? 어, 이런 기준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어떻게 느끼냐면 그냥 나는 노력하지 않고 숟가락만 얹고 싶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이런 기준들뿐만이 아니라 뭐, 그쵸. 상대가 뭐 연봉은 얼마여야 하고 뭐 삼 대째 크리스천이어야 되고 뭐 이런 기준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인격적으로 그쵸. 성품이 이런 부분이 훌륭해야 하고 이런 것들도 제가 듣기에는 다 나는 완벽한 기준이니 숟가락만 얹겠다. 어, 내가 노력을 하고 싶진 않고 어떤 그저 완성체가 나한테 나타나서 내가 숟가락을 얹고 싶은데 지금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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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닥을 보니까 상대방은 그렇지 않은 것 같다. 내 이상형하고 부합하지 않는다. 이 기준이 나한테서 나온 게 문제예요. 물론 뭐 그쵸. 신앙 좋은 남자 좋고 대화가 통해야 하는 부분 당연히 있고 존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그냥 내가 어떤 스탠다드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나는 그냥 이 관계를 위해서 크게 노력하지 않을 건데 좋은 남자가 떨어지기를 정말 간구하고 있다. 근데 너는 그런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거 아니냐라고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런 이제 기준이 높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것도 이렇게 적으시고 기억하셨으면 참 좋겠어요. 사람과의 관계는 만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laughs> 사람과의 관계는 만들어가는 거다. 밑줄 쫙, 밑줄 쫙 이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사람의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내리기보다는 우리의 관계에 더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보다는 우리 가운데 주고받는, 그쵸, 이 화살표들, 어, 그쵸. 사랑의 큐피트들, 그리고 이 과정들, 어, 그래서 우리의 관계는 만들어가는 거다. 여러분들 좋은 남자를 딱 만나서 완벽한 가정을 꾸리고 어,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가능성 있는 형제를 하나님이 우리한테 붙여주실 거예요. 그쵸? 우리 자매님들한테. 그러면 그 가능성 있는 형제와 함께 내 인생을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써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께, 아, 우리의 이야기를 이렇게 써나갔습니다. 하나님 어떠세요? 하나님 우리 잘했죠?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형제를 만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숟가락 얹으면 밥, 너무 맛있는 밥을 차려놓는, 차려놓은 밥을 먹게 되는 게 결혼 생활이 아니라 숟가락 정말 하나 있는데 젓가락도 없고 그릇도 없고 반찬도 없고 밥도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를 들면은 우리, 어, 형제가 경제적인 능력이 결혼 뭐 삼십 언저리에 뭐 얼마나 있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그쵸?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랬을 때 많은 경제적인 것들이 현실적으로는 좀 부족하게 느껴지는 형제일지라도 우리가 같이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야기를 만들고 형제도 이제 남편이 되면서 더 책임감 있게 일하고, 어, 이렇게 하면서 그쵸, 우리가 같이 또 힘을 모아서 저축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저희 남편을 만났을 때 저희 남편은 취업준비생이었고 저도 이제 취업준비생이었고 우리 뭐 어떤 바탕이 많이 없었어요. 뭐 그쵸? 근데 지금 결혼 구 년 차 보면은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것도 많이 있고 뭐 이직도 하게 되고 여러 부분들 가운데 현실적으로 안정된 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기도 생기고 이렇게 하면은 이 공동체가 꾸려져야 하기 때문에 재정적인 것도 필요하다는 걸 하나님이 아시거든요. 네, 물론 이것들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지만 여러분들 뭐냐면 그냥 다 가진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형제의 가능성을 보고, 그쵸? 우리가 함께 걸어갈 미래를 꿈꿨으면 좋겠어요. 이 현재 시점에 어떤 형제의 직업, 어떤 형제의 어떤 성품, 형제의 신앙 이런 것들이 아니라 가능성을 보고 우리가 함께 우정을 키워나갈 수 있는 좋은 합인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꼭 와닿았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자세가 기본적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겸손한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너무 중요한 이야기였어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반복해드리면 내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 이 사람은 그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과의 관계는 만들어가는 거다. 요거에 여러분들 더 초점을 가지시고 형제와의 관계를 진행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신 자매님들 너무너무 축복해드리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이런 방어막들이 생겼다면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방어막을 만드는 것 자체가 상대한테 또 다른 상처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상처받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 줄 권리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 우리가 상처받은 지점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많이 인식하고 치유하고 회복시켜달라는 기도로 나아가시면은 우리가 이런 실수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컨텐츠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샬롬.